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샤의 라미?
제로입니다. 아, 오랜만에 이렇게 스샤 6기끼리 동기끼리 촬영하네요.
그죠? 우리가 스샤 이과 대표 아니겠습니까?
아, 맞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 오늘 이과 관련된 무언가를 찍을 것 같은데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오늘은 이투스의 강윤구 선생님 만나서 이 수학 공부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 한번 만나러 가보실까요?
고고!
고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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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잘생기셨어요, 진짜로.
진짜 요즘 젊은 친구들이 너무 잘생겼어요. 진짜 이쁘시고 너무 보기 좋습니다.
또 뭐.
네. 저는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강윤구라고 하고요. 지금 이투스에서 이제 인강 올해 런칭해서 이제 스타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이번 수능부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기존 수능보다 1등급 점수 컷이 좀 많이 낮아졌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이 공통수학과 선택 과목으로 나뉘면서 이 수험생분들이 많은 혼란을 느끼기도 했고 준킬러 문제가 강화되면서 등급컷이 좀 명확하게 갈린 것 같은데 혹시 선생님은 이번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험이 어렵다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 이제 만점자가 솔직히 이제 3,000명 가까이 나왔다는 건 시험이 확실히 쉽긴 쉬웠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다만 이제 아무래도 준킬러가 강화되다 보니까 이 추론 문제가 많아지면 점수에 부익부 빈익빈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잘하는 친구들은 너무 쉽게 풀 수 있는데 약간 추론 연습이 안 돼 있거나 4점 문제를 제대로 다루지 않은 친구들은 아무래도 이제 풀 수 있는 문제가 많이 없다 보니까 점수가 좀 극명하게 나뉘지 않았나.
그렇군요. 근데 이게 선택 과목이 나뉘면서 이렇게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에 대한 수험생들도 고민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럴 수 있죠.
네, 그래서 어떤 과목을 선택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지에 대해서.
선택 과목은 당연히 이제 미적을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문과 친구들도 이제 상위권 친구들은 미적분을 선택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그 과목을 선택을 할 수밖에 없다면 다 맞는 걸로 합시다. 자기한테 맞는 과목을 선택하되 최선을 다하자.
이제 수학 공부법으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내용 위주로 질문을 준비해봤습니다. 선생님은 이번 수능이 쉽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등급컷 원점수는 낮아졌는데 학생들이 왜 그러면 평소보다 시험을 못 보게 되었는지.
네. 사실 그냥 제 생각을 100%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요즘에 공부 안 하는 게 대세예요. 진짜로.
아, 그런가요?
그러니까 제가 수업을 할 때 항상 느끼는 건 어렵게 수업하면은 학생들이 이제 빠져나간다는 걸 항상 느껴요. 어려운 문제를 많이 접해보고 추론 문제를 접해보고 생각하는 연습을 해봐야 그 다음에 이제 뭐 점수를 논할 수가 있는데 그냥 딱 문제 푸는 수준에서 이제 다들 멈춰 있는 게 요즘 트렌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문제를 풀기보다는 자기의 생각을 어떻게 이제 정리할 수 있을까. 사실 시험이라는 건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데 그 중요한 포인트를 많이 놓치고 있다.
그러면 이제 시험 태도에 관한 얘기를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러면은 수능 수학 시험을 볼 때 수험생들이 갖춰야 될 태도 같은 게 있을까요?
근데 꼭 수능 수학이다 뭐 이런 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뭐 수능도 물론 봤지만 뭐 회계사 시험도 보고 뭐 디트도 보고 뭐 이런 거 전부 다 이제 잘 보고 뭐 합격도 하고 했는데, 물론 배우는 내용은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 공부하는 방식은 똑같다 이겁니다.
항상 제 머릿속으로 생각해줘야 되는 건 내가 뭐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근데 실제로 이제 학생들 수학 공부하는 거 이렇게 보면 뭐 하는지 몰라요. 그냥 문제를 풀어. 그 문제를 푸는 것 자체가 공부라고 이제 착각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지금 수능은 그렇게 생각 없이 공부하면은 큰일 나게끔 지금 다 구조가 짜여져 있어요. 국어부터 시작해서 국수탐탐 전부 다 추론형 문제 이런 것들이 강조가 되고 있다. 그렇다는 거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리고 문제 분석을 하고 그 문제에 맞게끔 사용할 수 있는 무기를 적절하게 적용할 때 점수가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런 과정을 다 생략한 채로 개념 배우면 바로 이제 N제 풀고 모의고사 풀고 이렇게 문제를 풀고 싶어 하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아무래도 학생들한테 좀 공부하기 어렵다, 점수가 좀 안 나온다, 이런 이제 결론으로 도달할 수밖에 없게끔 좀 유도가 되고 있죠.
나는 뭔가 수학에 재능이 없다. 그래서 일찌감치 포기를 하는 그런 학생들이 좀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재능 대 노력, 좀 단기간에 성적을 올릴 수 있을지 난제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수능 보는데 재능 <laughs> 논하는 건 솔직히 좀 오바죠. 누구나 다 잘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이제 나형을 안 가르치고 예전에 가형만 가르쳤거든요.
네.
근데 이제 미투기백 확통을 보는 시험에서조차도 3월 달까지 한 뭐 6등급 이렇게 나오다가 수능 때 1등급 나오는 친구들이 꽤 있어요. 중요한 건 어떻게 공부를 하느냐지 시간과 재능과 노력이 아니에요. 수학 문제가 기본적으로 왜 어렵냐면 조건을 딱 봤을 때 그게 식으로 뽕 하고 안 나오니까 어려운 거예요. 지금 추론 문제라는 게 함축적으로 제시가 돼 있다 보니까 아, 조건에서 식이 바로 안 나온다. 이 부분에 이제 가르치는 분들이나 우리 배우는 친구들은 그 단원 단원의 내용들에 되게 집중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어떤 모래알 같은 것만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집을 생각할 수는 없다는 거죠. 일단은 집이 구조가 이렇게 돼 있고, 아, 내가 모래와 시멘트를 이렇게 지금 넣고 있는 중인데, 아, 이렇게 더 활용이 되면 전체적으로 완성은 이렇게 되겠구나라는 감각을 가지고 이제 공부할 필요가 있다.
학생들이 문제 유형별 문제 풀이법은 알지만 그 어떤 문제 유형 풀이법을 적용하는지를 모르니까 약간 이러한 사태가 발생하는 거라고 생각하신 건가요?
이 유형화 공부도 되게 위험해요. 극한 문제를 내면 극한 문제구나, 적분으로 내면 적분 문제구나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교재가 다 그렇게 분류가 돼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극한과 적분이 아니라 도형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가 핵심이거든요. 저는 이제 이런 표현별로 학습을 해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프는 어떻게 다룰 것인가, 도형의 길이를 구한다면 어떤 전략으로 효과적으로 길이를 구할 것인가, 주제별로 표현별로 공부를 해줘야지, 유형을 그렇게 맨 문제 마지막에 나오는 걸로 딱딱딱 나누면 결국은 모든 문제가 다 달라 보여요. 저희의 이제 공부의 궁극적인 목표는 결국 통합적 사고 하나로 문제를 다 풀겠다.
그러면은 약간 그 선생님의 노하우를 적용한 등급별 공부법 같은 게 있을까요?
좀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은 이투스 TCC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우리 공부를 시작하는 친구들의 공통점이 참 의욕이 많이 앞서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수학을 시작한다 라고 하면은 책을 한 권 사지 않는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강도 뭐 한두 개 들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야.
맞아요.
어떻게 이렇게 다 들어? 일단 다 버리고 한 권만 남깁시다. 일단 강의 선정할 때부터 제일 짧은 강의를 들으세요. 그래서 EBS 강의 이런 걸 딱 보면 30강 압축 강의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걸 들으면서 일단 내용을 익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한 번에 다 하는 게 아니라 회독수를 늘려가면서 자기의 실력을 50, 60, 70, 80 이렇게 늘려야지, 한 번에 100 이렇게 할 수는 없다. 적은 양을 완벽하게. 제가 항상 추천하는 책이 만약에 문제를 풀고 싶으면 짱 쉬운 유형을 풀어라. 이름이 되게 귀엽죠? 그래서 개념 강의 얇은 거, 작은 거 하나, 그 다음에 짱 쉬운 유형 하나, 이 정도 여러분들 두 번 정도 연달아 보시면 되게 도움 많이 되고요. 그리고 노베 친구들 또 공부할 때 가끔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이제 인강을 들어 30강 뭐 이제 된다고 칩시다. 그거를 하루에 두 강씩 나눠 듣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하루에 국, 영, 수, 과 다 하시면 안 된다는 거야. 여러분들 그거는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의 공부 방법이다. 수학 원 인강을 만약에 듣는다 하면은 이틀 만에 다 들으셔야 된다는 거야. 여러분들이 그렇게 공부를 해야 전체적인 흐름이 잡히고 아, 내용이 이렇게 이어지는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 있지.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 인강을 이제 한번 볼 때 솔직히 필기하면서 보면은 온전히 집중하기가 힘드니까 일단 필기하면서 몰아서 한 2, 3일 만에 다 보세요. 다 보고 한번 그대로 또 봐. 그냥 이렇게 보는 거야. 보면은 농담한 것도 기억나요. 빠르게 볼 수 있는 어느 한 권이 생긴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이제 코어가 될 수 있다. 이 코어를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복습을 하는데 이 복습을 이제 루틴으로 올려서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중하위권 친구들에게 좋은 팁이 있다면 반대로 상위권 친구들에게 킬러 문제를 대비하는 그런 노하우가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항상 말로 해봐라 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왜 이렇게 풀었니? 그것을 자기가 자기 입으로 얘기할 수 있으면은 아는 거고 그럴 것 같았는데요? 라고 한다면은 모르는 거다. 그래서 그것들을 구체화하는 작업이 되게 필요한데 그 구체화 작업이 사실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제 인강이 필요한 것이겠죠. 그래서 4종 공략법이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풀었다면 왜 쉽게 풀었을까? 어렵게 풀었다면 어떤 게 어려웠을까를 명확하게 이제 설명해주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알아야 되는지가 총망라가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또 갑자기 강의 홍보가. 그러니까 이런 강의를 근데 한번 봐줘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기출을 이거에 맞게끔 짜여진 각본대로 한번 풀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아, 이런 문제풀이 아이디어가 일반화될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검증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또 최상위권이라면 자기만의 방식을 이렇게 좀 구체화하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더 하자면 선생님께서 이렇게 공략법을 마련하시면서 기출문제도 많이 분석하셨을 것 같은데 선생님만의 그 기출문제를 분석하는 꿀팁 같은 거 없을까요?
그 꿀팁은 강의에 다 들어가 있죠. <laughs> 기출을 좀 분석하고 이런 거는 첫 출발은 강사한테 맡기는 게 효율이 좋다. 왜냐면 지금 기출이 너무 많잖아요. 맞아요. 이거를 학생들이 다 풀어보고 한 번 풀어보는 건 그냥 풀어본 거니까, 그럼 두 번째 보면서 아, 문제 비슷한 거나 이런 거를 범주화하고 엮어보고 나눠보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한 3년 정도 지나서 수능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뭐 기출 분석 좋죠. 좋은데 본인이 하기보다는 그거는 좀 도움을 받는 게 아무래도 이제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강윤구 선생님과 함께 수학 공부에 대한 많은 걸 좀 알아봤잖아요, 저희가. 그러면 이제는 선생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laughs>
이제서야요? <laughs> 일찍 알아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학생에 따라서 많은 선생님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선생에 따라서 맞는 학생이 있을 텐데 그럼 선생님은 어떤 학생과 가장 잘 맞는다고 생각하시나요?
수학보다는 시험을 가르치는 거다. 어떻게 보면 저는 대한민국 시험에 최적화된 사람이잖아요. 내신이나 이런 건 모르겠지만 장기간 프로젝트로 시험을 보는 거에 있어서는 저는 제가 굉장히 높은 능력치를 갖고 있다고 항상, 사실 높은 능력치가 아니라 대한민국 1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노베는 안 돼요. 왜냐면 제가 노베를 위한 개념 수업이 없어요. 그냥 사전 공략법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개념 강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EBS나 이제 짱쉬운으로 좀 해놓고 이제 수업을 들으셔야 된다는 점, 이런 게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적대는 크게 상관없어요. 좀 어려울 수도 있고 양도 많은데, 근데 그거를 정말 성심성의껏 잘 따라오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가형임에도 불구하고 뭐 8, 9개월 만에도 1등급이 되니까 준비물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뜨거운 가슴. 공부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뜨거운 가슴으로 하는 거야. 애초에 시험에 대해서 열정이 없는데 근데 뭐 1타 할아버지가 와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laughs> 일단 너네 자체가 아, 내가 공부를 잘할 수 있다, 나는 무조건 잘한다라는 자기 마인드셋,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다. 그래서 좀 그런 마음의 준비가 된 친구들이 들었을 때 온전히 자기 걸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선생님께서 4점 공략법 책에 대해서 되게 말씀을 많이 해주셨잖아요.
네.
그게 도대체 어떤 책인지, 어떻게 만들어진 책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일단 우리 친구들이 이제 수능 시험을 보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것들과 자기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가 이제 총망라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글로만 쓴 게 아니라 알고리즘처럼 도식화해서 이제 딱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라인을 따라가면 누구나 문제를 풀 수 있게끔 그렇게 구조화가 된 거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사실 여기까지만 알아도 96점까지는 무조건 나와요. 제가 4점 공략법 컴팩트로 이제 압축 강의가 있는데 약간 공부를 좀 늦게 시작하거나 조금 이제 성적이 안 좋은 친구들이 막판 스퍼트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한 이제 강의로서 작년에 이제 컴팩트 수업을 했었는데 진짜 그것만 보고도 등급업이 되게 많이 됐다는 얘기를 친구들이 이제 Q&A 게시판이나 오르비 쪽지로 이렇게 저한테 은밀하게, 좋으면은 공개적으로 얘기해주면 어떨까? 근데 이제 은밀하게 이렇게 얘기해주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이게 이 도식화 해놓은 책 자체가 별로 없잖아요. 사실 알고리즘처럼 이렇게 어떤 표현이 있으면 이렇게 간다, 이렇게 하면 된다, 이게 결론이다. 결론만 외워도 사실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이제 구조화가 돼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사전 공략법만의 어떤 장점, 뭐 특징 이런 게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자, 그래서 강윤구 선생님이 이 4점 공략법을 구독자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나눠드린다고 합니다.
네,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면 이 멋진 선생님께서 직접 추천하신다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강윤구 선생님을 모시고 수학 공부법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영상을 보시고 많은 흥미와 관심을 느끼신다면 그냥 강윤구 선생님 이투스 커리큘럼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안녕!